네, 안녕하세요. 콩이입니다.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제가 계속 집에 엄마가 있어갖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요. 진짜 그 점 진짜 죄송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요 액괴 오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폼을 우리느라고 좀 손이 막 폼이 막 달라붙고 그래. 이만큼 우렸거든요. 짱 많이 우렸어요. <coughs> 네, 이 액괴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강추드리는 액괴고요. 출처는요. 출처는 잘 모르겠고요. 저는 마른돼지님의 동영상을 보고 만들었어요. 진짜 완전 투명하고요. 되게 되게 탱글탱글한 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만지면 기포가 좀 생기거든요. 근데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이 기포가 없어지면서 진짜 투명해져요. 이렇게 풍선도 되고요. 손에도 거의 안 묻어요. 근데 이게 한 10분 전에? 네, 10분 전에 만들었어요. 엄마랑 오빠가 지금 마트 갔거든요. 이 앞에 슈퍼. 그래갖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완전 탱글탱글하고 랩도 진짜 잘 돼요. 얘 이름이 탱글 투명 젤리 괴물 만들기입니다. 제가 다음에 이거 만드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설명에다가 막 만드는 방법을 쓰거나 그러는 건 좀 제가 설명을 좀 잘 못 써요. 그래갖고 제가 그냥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완전 투명해요. 이렇게 살짝 보라빛깔 나거든요. 이렇게 뭉치면 네, 보라 색깔이죠. 살짝 보라색처럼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이 비닐에 좀 많이 묻더라고요. 제 손에는 안 묻거든요, 거의. 근데 제가 이 파일을 찢어갖고 놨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되게 많이 붙더라고요, 파일에. 완전 탱글탱글해요. 제가 월요일쯤에 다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. 월요일에. 월요일에 엄마 바쁘고 해서 오빠는 학교 가고 그래갖고 영상 진짜 많이 찍을 거예요. 다음 주부터는. 그러니까 제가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영상 많이 못 찍으니까 그 점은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